괴리 절망 속의 나의 선샤인. 미스터 선샤인은 조선말 격랑 속에 짓눌린 이들의 상처와 갈등, 그리고 그 어둠 속에서 피어난 희망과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주인공 유진 초이. 미국에서 자랐지만 조국의 숨결과 뿌리를 결코 잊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내면 깊은 곳엔 진정한 나를 찾아 헤매는 바로 우리 모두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조국의 독립을 향한 뜨거운 꿈은 무자비한 현실 앞에 부서지고 깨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피어난 사랑은 순수했고 또한 깊은 희생과 고통을 감내해야 했습니다. 사회적 계급과 신분의 벽, 것과 속의 괴리, 그리고 인간의 연약함과 죄의 무게가 이야기 곳곳에 스며 있었습니다. 유진과 애신, 그리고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의 희생은 고난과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았던 인내의 이야기였습니다. 미스터 션샤인은 오늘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선샤인은 무엇입니까? 절망과 어둠의 벽 앞에서 그 빛을 따라 나아갈 용기가 있으십니까? 저는 믿습니다. 그 빛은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심어주신 사랑과 희망의 불꽃이라는 것을요. 그래서 오늘도 저는 그 거룩한 빛을 따라 걷습니다. 괴리와 아픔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사랑의 빛을 굳게 붙잡으며 묵묵히 걸어가고자 합니다.